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아하토큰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한때 육십 케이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으나 말아올리며 육십 케이 상단에서 지지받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아하토큰은 비트코인의 하락세와 함께 상승하지 못하고 저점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하락을 멈추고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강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 향후 매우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임박함에 따라 단기 폭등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관련 코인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사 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새롭게 떠오르며 일확천금을 노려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투심 악화가 지속되며 비트코인이 육십 케이 상단에서 아슬아슬하게 지지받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개미 털기가 끝나면 본격적인 우상향이 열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현재 이러한 강한 하방 압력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는 밀린 만큼 강한 반등에 대비하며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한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하토큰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하는 블록체인 기반의 참여자 토큰 보상형 큐 앤 에이 플랫폼으로 사용자는 아하 서비스에 기여한 만큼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지식 공유 커뮤니티입니다.
아하 생태계는 광고주, 아하팀, 서비스 사용자 그리고 전문직 종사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용자는 유익한 질문 및 추천, 공유 신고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아하의 지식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으며 전문가는 양질의 답변을 제공하여 리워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광고주는 광고비를 지불하여 플랫폼 내에서 원하는 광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현 라인에서 반등하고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이 원안대로 승인이 될 경우에는 아하토큰과 그 외의 알트코인들도 단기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일단은 현 라인에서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는 위험성은 항상 내재되어 있다. 특히 비트코인이 육십 케이 선이 다시 한번 무너지는 상황이 될 경우에는 강한 하방 압력을 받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아하토큰 외에도 매우 많은 코인들, 알트코인들이 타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버티게 될 경우에는 호재가 남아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코인들과 투자 심리가 살아나는 그 밖의 알트코인들은 단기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라인 하단까지 충분히 상승 타점 잡힐 것으로 예상이 되고, 현 라인에서 진입하게 될 경우 이 라인에서부터 이 라인까지 단기적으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은 충분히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빠르게 정리한 다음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치고 올라가면서 매물을 뚫고 이 상단에 안착하는 순간까지는 조심스럽게 매매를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일단은 이 라인에서 전량 매도해 주시고 밀렸다가 다시 한번 횡보하면서 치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구름대가 소화가 되고 혹은 이 라인 위에 강한 돌파와 함께 안착이 됐을 때에 팔월 초서부터 올 수 있는 강한 우상향 추세가 잡히는 시점에서 진입하고 그 이후부터는 이 라인, 어깨 라인이죠. 헤드 라인보다 낮은 어깨 라인까지 이 차 목표가 잡아주시고 그 이후에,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어깨 라인 위에서 버텨줄 경우에는 직전 헤드 라인까지 삼 차 목표가 잡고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아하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아하토큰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 혹은 아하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수익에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